자, 안녕하세요. 대치메카에서 단소고 영어를 맡을 서정은입니다. 자, 이제 저희 이제 중3이 이제 예비 고1 들어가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곧 고등학교가 결정됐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고등학교 때 어떻게 우리가 준비를 해서 내신 때 조금 더 나은 점수, 그다음에 중학교 때는 조금 불편했던 영어들이 고등학교 때는 조금 더 편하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대학 입시와 연결되기 때문에 이제 중학교의 영어에서 벗어나서 이제 실질적으로 대학교 입시 때까지 연결되어지는 영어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를 학부모님께서 많이 걱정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학교에서 어떻게 내신이 나오는지 출제 경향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거기에 맞춤식으로 저희 학교 아이들이 묶어서 준비를 해야지만 3월 달에 저희 이제 내신을 들어갔을 경우에 아이들이 당황하지 않고 중학교 때와 어떤 점이 다르고 그다음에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다음에 시험 준비를 하고 수업에 임하는 학생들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사실은 지금 현 중3 아이들이 실력 격차가 굉장히 큰 것도 사실입니다. 작년에 같은 경우는 코로나 저희가 첫 번째 해를 겪어 나가면서 학교 나가는 횟수도 굉장히 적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중2 때 시험도 1학기 때는 많이 이제 넘어간 부분들도 많고요. 근데 학교별로 다르기는 하지만 학교에서 중간 기말을 통합으로 본다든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잠실고나 몇몇 학교를 제외하고 나서는 서술형이 없고 전부 100% 객관식 유형으로만 넘어가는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시험에 대한 그런 학습적인 이해 부분에 있어서도 실질적으로 많은 준비를 하지 못하고 고등학교에 올라가는 경우도 사실은 되게 지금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2 때 그런 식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이제 중3 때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2학년과 3학년을 이 코로나라는 힘든 시기에 보내면서 학교 가는 횟수도 그다음에 학원 가는 횟수도 조금 아이들이 이렇게 들쑥날쑥하면서 실질적으로도 학습도 굉장히 많은 격차나 이제 들쑥날쑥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다고 많을 것이고 실질적으로 많고요. 저희 현장에서 아이들 수업을 해봐도 아이들이 학습적인 면에 있어서도 격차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조금 더 부족한 수학이나 그런 걸 투자하느냐고 영어 같은 경우는 특히나 들쑥날쑥 공부를 하다 보니 연결 흐름이 끊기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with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제 2학기 부분들을 다 쭉 해서 저희 아이들 중간 기말까지 다 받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11월 중순 이하부터 지금까지 아이들이 이제 중학교 과정을 다 마치고 나서 좀 이제 편한 마음으로 있긴 할 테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제 지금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한 시기고요.
중학교 때 좀 부족했던 것, 영어 하기 싫었던 것, 그다음에 좀 못했던 것, 사실은 그건 다 기억 속에서 지워버려도 상관없습니다. 그 중학교 때 모든 과정들을 사실은 이제 1월, 2월 달에 저희가 두 달 동안 한꺼번에 확 잡아놓고 그러놓고서는 고등학교 때 저희가 입학을 한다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공백을 느끼지 못하고 그래서 고등학교 때 조금 더 편하고 그다음에 조금 더 열심히 동기부여 가지면서 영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 단소고 우리 내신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어머님들과 그다음에 뭐 아버님들 마찬가지로 우리 학생들이 우리 학교의 시험은 어떻게 나오는지 사실은 그것이 머릿속에 확 잡혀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요. 실질적으로 우리 중학교와 그다음에 우리 단대 이제 소프트웨어고 우리 이제 시험 출제 경향들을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자면 모든 학교가 중학교 때는 교과서 두 단원이 기본적으로 공통적으로 들어갔고요. 실질적으로 비율 같은 경우는 60에서 거의 100%까지 교과서 위주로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학습지라는 명목으로 시험 범위에 추가가 되긴 했지만 그 학습지도 대부분 교과서 연계적인 뭐 영영 단어라든지 아니면 학습 교과서에 대한 정말 말 그대로 저 워크시트로 정도로 나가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사실 교과서 두 과만 나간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학교별로 조금 다르지만 외부 지문이 들어간다 할지라도 paragraph가 뭐 한두 단락에 많아봤자 10줄 이상 넘어가지 않는 외부 지문이 2개에서 3개 정도가 나가는 이게 시험 범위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도 보면 단순 암기를 하는지 아니면 문법적으로만 아이들이 바짝 한 3주 정도만 열심히 공부를 하면 되는 부분이었고요. 그렇지만 사실은 이거조차도 아이들이 영어 같은 경우가 힘들게 지나가는 부분들도, 지나가는 학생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고등학교로 넘어가니 교과서가 두 단원으로 들어가는 것, 똑같이 두 단원 들어가는 건 맞는데 우리 학교가 지문의 길이가 중학교 교과서와는 다르게 기본적으로 2배 이상이다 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EBS에서 나온 올림포스가 있는데 그 올림포스 사실은 1, 2로 나뉘어지는데 저희 단소고 같은 경우는 올림포스 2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한 뭐 4단원, 즉 16개 지문이 늘 고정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자, 오늘이 2021년도니까 21년도 모의고사고 내년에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22년도 모의고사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내년도에 볼 그 모의고사 지문이 선별돼서 최소 4개, 그 다음에 6개, 이제 어느 정도 한 4개 지문으로 볼 수 있긴 할 텐데요. 이 4개 지문이 시험 범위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겉으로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시험 범위가 2배가 아니라 3배 정도 3, 4배 정도 사실은 넘어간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교과서 2개 지문, 어쨌든 길다고 하더라도 내용이 2개 쪽일 거고요. 지문이 그래도 총 4개밖에 들어가지 않았던 게 실질적으로는 뭐다? 지문이 22개 지문으로 늘어난다. 그만큼 학생들이 공부해야 되고 준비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다는 걸 알게 되실 건데, 교과서 외에 사실은 모의고사나 올림포스는 다 수능 지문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신을 공부하게 되면 같이 병행하면서 수능 공부까지 될 수 있구나. 그래서 일거양득이니 실질적으로 저희가 지금 방학 동안에는 EBS나 아니면 기출, 올해나 작년도 기출 문제를 쭉 한번 풀고 분석하고 거기 있는 단어를 외움으로써 수능 공부와 함께 내년도 우리 학교 내신, 내년도 중간 기말 1학기, 2학기 이 과정들을 확실하게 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신 유형별 출제 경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객관식은 20문항이고요. 서답형 즉 서술형이라고 하는 거는 8문항이 들어가는데 8문항 중에서 4문항은 듣기 지문으로 선별이 돼서 서술형이 4가지가 들어갑니다. 자, 그럼 듣기 4개가 서술형으로 나오는데 어머, 이건 무엇일까라고 하실 수 있는데 dictation이나 받아 쓰는 것이 아니라 듣기 지문을 가지고 순서 배열한다든지 그 내용을 요약하는 그런 형식으로 들어갈 거고요. 객관식과 서술형 이렇게 28문제 100점 만점으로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제 경향을 한번 보자니 제목과 일치 문제가 7에서 8문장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순서 추론, 즉 순서 ABC에서 배열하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중간에 문장을 삽입한다든지 그 다음에 흐름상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찾는다든지 그런 문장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순서 추론 문제가 사실은 9에서 10문항 굉장히 큰 굉장히 큰 그 점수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영작. 서술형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술형 8문항 중에서 4문항은 듣기에서 4문항은 다 전체 영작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문법에서 3문항 정도 나온다고 볼 수가 있고요. 듣기 4문항은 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술형으로 다 늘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중학교 때까지는 사실은 문법이 굉장히 중요했고요. 문법 문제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저희 학교로 넘어오니 사실 문법 문제가 세 문항으로 사실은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법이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고 주어, 서술어 정확하게 끊어 읽지 않으면 다시 역으로 갔을 때 제목과 순서 영작을 할 때도 조금 버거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문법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돼야지 영작을 할 때 실수가 없다라는 것. 그건 아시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아, 이러한 식으로 우리 학교가 시험이 나오는구나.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20문제, 20지문에, 즉 20개 지문의 수능 지문과 교과서 두 개에 대한, 두 단원에 대한 내용 파악이나 흐름 파악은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적어도 우리가 제목이라든지 순서에 대한 만큼은 익히고 들어가야겠죠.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해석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흐름만 반드시 파악을 한다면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제목과 순서만큼은 우리가 100점으로 요만큼은 다 완벽하게 들어가면 그리고 조금 더 꼼꼼하게 공부해서 영작과 문법까지 그런 식으로 완성돼서 우리 영어를 준비하면 되겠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영어가 불편했고 영어가 하기 싫고 영어가 힘든 친구들은 그래도 해석은 해봐야 되니까요. 지문이 익숙은 해줘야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어디에 부족한 거 모든 걸 다 맞추고 모든 걸 다 준비하려고 하기보다는 step by step으로 처음에는 어떤 순서대로 제일 비중이 높은 순서대로 저희가 포커스를 맞춰서 내신을 준비해가고 그러면서 성적이 좀 나오면 거기에 대한 동기부여로 아이들이 조금 더 욕심이 생겨서 하다 보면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좀 더 골고루 모든 걸 소화하고 그다음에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확장해 나가고 아이들의 실력이 향상과 그다음에 아이들이 자신감이 높아간다는 걸 주 옆에서 학부모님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방학은 기본기가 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독해를 하려면 가장 뭐가 중요하겠죠? 어휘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고교 필수 어휘인데, 자, 이런 어휘 단어책 띡 사가지고 외우면 가장 좋겠죠. 근데 우리는 동기부여 확실하게 해서 보다 올림포스에 나오는 어휘를 미리 정리를 해서 그걸 한번 외워주면 어휘도 같이 외우고 그 외운 어휘로 독해를 들어가니 아이들이 좀 더 편하게 독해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독해에 대한 좀 재미를, 흥미를 느낄 수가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중학교 때보다 길어진 문장을 해석하는 눈으로 많이 지문이 익숙해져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해석할 수 있는 요 두 가지 포커스가 이제 포커싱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딩 같은 경우는 뭐다? 한 문장에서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흐름 잡는 것 들어가서 그냥 쭉 문제 풀고 답이 뭐야가 아니라 저랑 함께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정확하게 해석하고 정확하게 흐름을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빈칸에 들어갈 문형이나 아니면 이것에 대한 주제가 뭔지를 자꾸 얘기하고 뱉어내는 그 훈련이 이번 겨울방학 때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긴 지문보다는 일단은 이러한 단문을 통해서 아이들이 좀 부담감을 덜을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 부담감을 덜고 요 같이 한번 해석해 보고 그리고 나서 답과 상관없이 그래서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게 좋을까 라고 한번 해보고 한국말로 한번 뱉어보고요. 그럼 그 한국말을 영어로 풀어보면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 그런 식으로 아이들과 계속 소통을 하면서 독해를 들어가는 첫 단계 학습이 이렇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텝 2에서는 뭐가 들어가냐면 문장의 단서를 한번 잡아봐야겠죠. 자, 지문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자, 길어지면 이제 아이들이 난독증 있고 영어가 길어졌으니까 일단 뭡니까? 제대로 읽지 않고 스르륵 한번 읽고 모르겠는데요. 어려운 단어가 너무 많은데요. 헷갈려요 라고 될 수가 있는데 이거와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 길이의 지문들을 눈에 노출시키면 아이들이 처음보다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문제를 풀거나 아니면 읽어가는 능력이나 소화나 시간들이 좀 단축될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같이 직독 직해하면서 학생들과 한 문장씩 해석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주제 문장이 무엇인지를 한번 같이 밑줄 쳐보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연습하는 건 뭐다? 자, 주제문 밑줄 쳐 있는데 항상 빈칸은 쓸데없는 거에 빈칸이 쳐 있지가 않을 겁니다. 딱 두 가지가 되겠죠. 정말 또 다른 주제를 밑줄 쳐서 주제를 찾는 빈칸이라든지 아니면 주제와 상관된 이야기가 나오든지 딱 그거 될 테니까 아, 요거와 똑같은 내용이 빈칸에 들어와야 돼. 그러면 얘들아 똑같은 내용인데 실질적으로 뭐가 돼야 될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 need, 필요하다야. 센트럴, 즉 센터, 중앙이야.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need, center이라는 말이 이번에 똑같이 고등학교 때는 아, need라는 말을 by-product로, 센터, 중앙이란 말을 bureaucracy로 이런 식으로 고급 어휘로 바꿔놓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문제에 접근해야 되는지, 그 다음 비슷한 어휘라든지 그런 식으로 리딩을 한번 아이들과 작업을 해볼 것입니다. 자, 영어는 사실은 수학이 뭐 숫자 바꿔서 나오고 그 다음에 똑같은 매년 뭐 지문을 우리가 국어차나 국어 언어처럼 물론 너무나 방대한 지문이지만 그 지문을 익숙하게 많이 하면 또 시험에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영어는 지문에 대한 반복 출제가 없죠. 늘 수능에서 매년 새로운 지문이 출제되는 거고요. 따라서 반복적 문제풀이의 의미는 사실은 없어요. 수능으로 접근을 했을 때요. 물론 내신에는 시험 범위가 있기 때문에 그 지문을 완벽하게 숙지하고 시험을 볼 수 있지만 전체적인 영어 흐름을 봤을 때는 우리는 영어는 지문 반복 출제 없고 반복적 문제풀이 그 지문을 외운다고 해서 수능에는 접근이 안 되기 때문에 오답을 우리가 제대로 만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단어는 해석이 반드시 필요한 문장 내의 키워드 중심으로만 정리를 해서 외우자. 자, 지문 하나 배웠습니다. 거기는 지문 해석하다 보니 여기에서만 모르는 단어가 20개, 30개씩 나오면 지문 3, 4개만 하면 100개가 훌쩍 넘죠. 그럼 아이들은 한 지문 하다가 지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보다 그 문장에서 꼭 필요한 문장만 해석시키고 거기에 있는 쭉 전반적으로 저랑 같이 해석을 하지만 거기에서 나오는 중심의 문장에서의 키워드만 중심으로 단어를 외우게 시켜서 아이들이 다 처음부터 너무나 많은 걸 완벽하게 소화하려고 아이들에게 진을 빼기보다는 키워드 중심으로 한 단어를 정리해놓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머릿속으로 아, 언어처럼 흐름으로 쭉 흐름을 나가다 보면 빈칸에는 좀 순서는 어떻게 잡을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어려운 문장을 만났을 경우는 그때 저런 구문과 문법을 분석하면서 그런 식으로 꼼꼼하게 작업을 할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문은 올림포스나 그다음 기출, 수능을 중심으로 같이 작업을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예비고에 우리 저희 단소고의 방학 전에는 방학 전이 아니라 저희 방학 후가 되겠죠. 자, 예비고일 방학에 우리가 1, 2월에는 어떤 수업을 해야 되냐면 어법 같은 경우는 문법 정리와 문제풀이가 같이 들어가서 적용하는 실전에 우리가 능숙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같은 어법 문제가 들어가야 될 거고요. 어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림포스에 나와 있는 주요 어휘 중심으로 단어를 익히고요. 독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EBS 올림포스와 교육청 모의고사를 추려서 우리가 먼저 흐름을 연습하고 그러면서 수능과 내신을 같이 한꺼번에 1, 2월 달에 그거 연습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내년도 3월, 그 다음에 6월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좀 거쳐가면서 영어에 대한 게 좀 흐름이 잡히거나 각자 부족한 게 생기면 그때 이제 여름방학이부터는 조금 boost up으로 올라가서 그때는 이제 수능의 철저한 수능 중심으로 단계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좀 연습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grammar 같은 경우는 자, 모든 문법을 다 하기보다는 시험에 나오는 중요 문법을 챕터 8강으로 추려서 이론과 문제풀이가 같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감이 아니로 대충 이건 것 같은데요가 아니라 감이 아닌 정확한 접근을 훈련하고 매시간 백지 테스트로 아이들한테 점검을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문소고, 단소고 같은 문법의 교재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아이들한테 그냥 문제를 풀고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는 그냥 선택형 문제로 우리가 현재 완료에 대해 배웠으면 답이 왜 이럴까? 내 눈에 for이 보였으니까 이거 써야 되는 거야. 그래 마찬가지로 내 눈에 뭐가 보였으니까? since가 보였으니까 이거 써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정확한 포인트를 잡고 답을 고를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훈련시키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뭐다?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써서 라스트 과거가 보였네. 과거가 보였으니까 과거 동사 써야겠지. 틀렸다. 배웠잖아. when은 현재 완료 쓸 수 없대. 그래서 같이 쓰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우리 know란 동사 배웠잖아. know는 ing를 쓸 수 없대. 저 그런 식으로 수업에 배웠던 걸 반드시 적용하고 왜 답이 되는지 그 근거 찾는 연습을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실전 마찬가지로 이제 문제풀이가 이제 들어가면 이제 실전 문제풀이하는 것, 즉 우리 단소고에서 학교 나오는 시험 유형들을 봤을 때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이제 틀린 문장을 고르는 문제로 쓰여서 답은 한 뭐 1개, 뭐 답은 한 개에서 뭐 세네 개까지 연결될 수 있어서 이제 틀린 문장을 모두 골라내되 답만 쓰는 것이 아니라 뭐가 틀렸는지 하나하나씩 밑줄 쳐면서 고치는 훈련, 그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백지 테스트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머릿속에 있는 거 얼마만큼 뱉어내는가, 사실은 모든 과목에 있어서 백지 테스트는 굉장히 중요한 학습 방법입니다. 형식을 배웠으면 자, 1형식에서 공식은 무엇이고 포인트 알려준 수동태 불가동사, 의미가 달라진 동사 분명히 수업 시간에 했는데 이게 뭔지 정확하게 아이들한테 얼마만큼 머릿속에 있는 걸 정리화시킬 수 있는지 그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백지 테스트를 볼 것이고요. 처음이니까 아이들한테 저렇게 이런 식으로 소제목을 달라놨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 백지 던져주고 네 머릿속에 있는 거 한번 싹 정리해봐. 놓친 건 선생님이 메이크업 해줄게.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보고 그런 식으로 계속 훈련해 나가면서 아이들이 머릿속에 있는 거 놓친 부분들 계속 채워주는 훈련이 들어갈 것입니다. 단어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에서 오답노트 단어를 만들어서 개인별로 외워 알고 모르는 단어가 다를 테니 개인별로는 모의고사 오답을 정리해서 수첩으로 조금 더 개인별 연습이 들어갈 거고요. 어휘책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도에 우리 저희 학교에서 다루게 될 단어를 추려나가서 단어를 학생들의 역량에 따라서 80개에서 100개 정도 외우고 그 다음에 전 시간에 단어 외웠는데 까먹을 수 있었겠죠. 전 시간에 또 외웠던 단어를 다시 한번 시험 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크로스로 시험이 되면서 아이들한테 계속 반복적으로 노출시키면서 단어 훈련을 시킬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 단어 테스트를 보면은 자, 첫째 날은 뭐다? 그냥 처음 외운 단어들은 단어에다 옆에다 뜻 쓰는 걸로. 그리고 다음 시간 같은 경우는 뭐다? 똑같은 단어를 다시 재시험 볼 경우에는 다음 시간에 이제 객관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크로스로 주관식과 객관식을 병행하면서 단어를 외우게 시킬 겁니다. 자, 리딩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희가 그냥 아니라 얘들아, 이거 내신에 나오는 거야. 내신에 나올 수 있는 거야. 내년에 우리 학교에서 배우게 될 거야. 라는 식으로 그 말만 던져줘도 아이들은 조금 더 아, 1월 달에 2월 달에 남들이 놀 때 그리고 조금 더 이럴 때 내가 왜 영어 공부를 해야 되고 이 지문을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이들이 좀 더 동기부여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단소 같은 경우는 주제일치 불일치에 대한 문항이 굉장히 출제 경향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주제나 일치, 그다음에 이런 것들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것들 거기에 포인트를 둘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단소고의 영어 이렇게 개강해 보면요. 실질적으로는 사실은 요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내년도 3월 같은 경우는 내신 개강이 6시 30분부터 9시 반일 거고요. 그다음에 예정이긴 하지만 저희가 24일, 아마 24일 목요일 시작되는 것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예비 고1 우리 단소고 애들끼리 묶어서 1, 2월 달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향으로 끌고 갈 것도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모아지면 이 시간에 계속 1월 달부터 쭉 끌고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안 되면 다른 시간들을 사실은 체크해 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요. 일괄적으로는 사실은 우리 학교끼리 묶어주는 게 좋으니 일단 이 시간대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시간적인 문의라든지 아니면 학습적인 문의기 아니면 아이들의 레벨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대치메카나 아니면 제 개인 메일이나 연락처를 통해서 저한테 상담을 원하시면 제가 그때는 맞춤식으로 한 명 한 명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단소고 영어 담당하기엔 서정은 설명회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